안녕하세요. 가죽의전당입니다. 복원 일을 하다 보면은요, 땀나게 뛰어다니는 것은 아니어도 그냥 하루 종일 바빠요. 바쁘고, 약품도 이게 있잖아요. 뭔가를 하나를, 뭐 약품을 한 가지를 바르면 한 20분, 30분 정도면은 마르는 것이 있고, 어떤 것은 뭐 1시간 이상 그렇게 이제 그 건조를 하고 말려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쉴 틈 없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좋은 건 뭐냐면 작업장 안에서만 일을 하기 때문에 천천히 잘 살피면서 그렇게 일을 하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보면 복원을 할 때 필요한 것이 뭐냐면요, 테이프입니다. 테이프. 종이 테이프. 뭐 이렇게 넓은 것도 있고요. 이건 25mm 짜리고 폭이 20mm 짜리도 있는데 그것도 이제 쓰긴 쓰는데 제가 이제 그거는 많이 안 써요. 많이는 안 쓰고 25mm 이걸 가장 많이 쓰는 거고, 왜냐면 어떤 로고나 이런 것이 있을 때 그 옆으로 염색이 묻으면 안 되는 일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테이프를 붙여야 되고, 이렇게 이제 넓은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마스킹 테이프라는 것은요, 접착력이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걸 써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막 그 접착력이 엄청 센 테이프를 붙이면은 가죽 염색 다 떨어져 버리죠. 이 종이 테이프는 필수적으로 있어야 되는 것이고, 이제 뭐 여러 색상별로 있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또 많이 쓰는 것이 명품 복원 일을 하다 보면은요, 이 양면 테이프 미리수별로 해서 제일 많이 쓰는 것이 5mm입니다. 5mm. 폭이 이제 5mm라는 것이죠. 폭이. 양면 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본드를 바르기 좀 애매하거나, 본드를 바르는 것보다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이제 고정을 해놓고 바느질을 하는 것이죠. 그때 많이 쓰는 것이고, 테이프의 종류도 상당히 많습니다. 많지만은 그냥 이 종이 테이프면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떤 때 주로 사용하는지 제가 좀 보여드리고, 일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복원을 할 때요. 복원을 할 때 눈에는 안 보이지만 나중에 이런 부분을 할 때 있죠. 제가 이제 이 일을 할 때 저는 이제 익숙하니까 마른 정도를 알기 때문에 그냥 작업을 하는데, 만약에 이제 그 실습을 하거나 아니면은 직접 일을 받았을 때 이런 부분은 지금 염색이 벗겨졌잖아요. 이런 부분에 이제 복원을 하고 약품을 발라야 되는데, 지퍼에 여기에 들어가 있으면 굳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테이프를 사용을 하는 겁니다. 종이 테이프. 자, 제가 이걸 이제 어떤 식으로 하는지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을 하다 보면은 낱개가 아닌 뭐 좀 많은 양을 사게 되고요. 뭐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신경 써야 될 부분이니까요. 테이프 종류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 종이 테이프를 쓰셔야 좋다는 거. 자, 여기에서 보면은 라인을 할 때요, 지퍼를 테이프로 감싸는 방법이 있는데 한쪽만 붙여놓고 해도 됩니다. 근데 이 바닥에 신문지에는 묻겠죠. 뭐 이런 거는 동네 그냥 어디 문방구 가서 한두 개만 사도 한참 써요, 쓰기는. 이건 이제 염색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요. 어떻게 보면은 이 종이 테이프를 필수적으로 쓰는데 자주 쓴다는 것이죠. 자주 쓰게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가방에도 어떠한 그 줄무늬가 있는 가방 아니면은 색상이 다른 제품들 그런 게 있거든요. 이 안쪽에서 많이는 아니더라도요, 이 지퍼 안쪽에서 약품이 묻으면 좀 안 좋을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만 붙여도 됩니다. 한쪽만. 한쪽만 붙여주시고, 지금 제가 이거는 왜 붙이는 것을 붙이냐면은요, 지퍼에다가 물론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은 지금 이게 딱 달라붙어 있어요, 지퍼하고. 그런데 복원약품은요, 지퍼에 묻으면은 그냥 이 테이프 붙이는 시간 이게 좀 걸리는 것 같아도 이게 더 좋습니다. 왜냐면 지퍼에 만약에 약품이 굳으면 그걸 빼내는 게 더 시간 걸려요. 그리고 또 하나는 조금씩 잘라서 그냥 하는 그 복원을 하는 구간만 붙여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 테이프가 이게 잘 안 붙네. 자, 이제 용도는 아시겠죠? 이제 그 내가 일을 하는 구간, 그 구간에서 약품이 되도록이면 묻지 않, 지금 제가 이렇게 손으로 해도 이게 상당히 지금 뻣뻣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퍼와 자켓이 딱 붙어서 그래요. 이런 식으로 붙여놓고 안에까지 약품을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요령은 어느 정도 쓰니까 이 흰색 테이프는 접착력이 떨어졌네요. 붙지를 않아요. 이제 이거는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억하실 건 뭐냐면요. 지퍼에 복원 약품이 묻으면 그대로 그냥 굳어 있어요. 그럼 나중에 지퍼가 고장 날 수 있으니까 그거를 다시 제거를 해야 하잖아요. 그 작업이 더 까다롭다는 것이죠. 안쪽을 만약에 해줘야 된다 싶으면 이런 상태에서 안쪽을 먼저 복원을 합니다. 테이프에 묻어도 지퍼에는 묻지가 않겠죠. 그리고 염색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염색을 할 때도 지퍼에 염색약이 좀 묻으면은 좋지가 않다, 그렇게 판단이 될 때는 이 테이프를 이용을 합니다. 노란 가방이든 빨간 가방이든 파란 가방이든 블랙으로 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만약에 지퍼 날 같은 경우에는 염색이 안 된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일이 있을 때는 예를 들어서 지퍼에 이제 염색약이 좀 묻으면은 보기가 싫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제 염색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지퍼 라인은요, 아랫부분만 좀 상해 있고 위에까지 끝까지는 안 잠그니까 대부분 그래도 위쪽까지 복원을 해줘야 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 라인이 좀 깨끗해 보여야 되거든요. 시간이 걸려도 이렇게 꼼꼼하게 해야 되고, 이 지퍼 라인을 저는 항상 이제 먼저 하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습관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 바늘땀 스티치에 웬만하면은 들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하나하나 이제 필요한 재료나 이런 것들을 알아가시면 금방금방 준비를 하고 그때그때 적절하게 사용을 합니다. 약간의 이 지퍼하고 좀 간격이 있다라고 하면 굳이 테이프를 안 붙여도 돼요. 그냥 손으로 잡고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 이제 일은 빠른데 뭐냐면 처음에 이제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할 때는 테이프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뭐든지요. 무슨 뭐 어떤 제품이든지 간에 약품 한 방울 때문에 다시를 처음부터 해야 되는 그 좀 심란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미리 방지를 하는 거죠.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을. 뭐 이쁘게 자르시려면 쪽가위를 이용해서 잘라 주시고요. 그냥 감싸면 돼요. 앞뒤로 이제 복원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붙여주고, 지금 이 테이프 상태가 쓰던 거라 그런지 좀 좋지가 않네요. 지퍼 날 위주로 감싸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좁은 걸 써가지고 좁은 걸 써서 마감을 할 때까지 붙여놔도 된다 싶으면은요, 굳이 테이프를 복원이 끝날 때까지 뗄 필요는 없죠. 그냥 그대로 붙여놓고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붙여놓고 안쪽을 해도 묻지 않기 때문에 큰 걱정 안 해도 되고요. 지퍼 라인을 잠바 같은 경우에 지퍼 라인을 복원하고 약품을 바를 때는요, 웬만하면 스티치 바늘땀 거기에 들어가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모든 작업이 마무리가 됐을 때 보기 싫지가 않아요.
바쁠 때는 뭐 테이프도 이쁘게 안 자릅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뚝뚝 그냥 끊어요. 끊어서 쓰고 하는데 지금 <laughs> 계속 쓰다 보니까 접착력이 너무 떨어져서 지금 불편한데요. 처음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복원을 할 때 뭔가를 그 염색 약품이 들어가지 않게 방지를 할 때 있죠. 그럴 때는 이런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어, 그 복원을 하시고 작업을 하시면은 훨씬 수월하시고 신경 쓸 일이 없으실 거예요.